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 가이드입니다. 오늘은 토마토 효능과 부작용을 알아보겠습니다. 토마토의 제철은 오월 중순부터 구월까지로 주로 여름이지만 비닐하우스에서 일 년 내내 재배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시사철 접할 수 있는 채소입니다. 토마토의 붉은색을 내는 라이코펜은 우수한 항산화 성분 중 하나입니다. 토마토처럼 라이코펜이 풍부한 식품을 규칙적으로 챙기면 체내 활성산소 제거를 돕습니다. 라이코펜은 항암, 심혈관 질환 예방, 노화 방지, 혈압 혈당 조절 등 여러가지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. 토마토를 충분히 먹는 지역 사람들은 암, 심장 질환 등이 적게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. 또한 토마토에는 전립선암 등 전립선 질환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비타민씨와 칼륨이 풍부합니다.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그뿐만 아니라 토마토는 피부 건강에도 매우 유익합니다. 토마토에 함유된 비타민 A와 리코펜은 피부를 맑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여드름과 같은 피부 문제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또한 토마토는 체중 감량에도 좋은 음식입니다. 칼로리가 낮고 수분이 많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다이어트 식단에 자주 포함되는 편입니다. 하지만 토마토의 효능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부작용입니다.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데요. 어떤 부작용이 있을까요? 먼저 과다한 토마토 섭취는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산성이 강한 편이기 때문에 위산역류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위장 건강이 약한 분들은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토마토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. 알레르기 반응으로는 가려움증, 발진, 심한 경우 호흡 곤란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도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건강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토마토를 안전하게 섭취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첫째, 하루에 적당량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적당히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둘째, 신선한 토마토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가공된 토마토 제품보다는 신선한 토마토가 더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가능한 신선한 상태로 섭취하세요. 마지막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샐러드, 주스, 스튜 등 여러가지 요리로 즐길 수 있는 토마토 매일 새로운 방식으로 섭취해보세요. 이상으로 토마토 효능과 부작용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